안녕하세요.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제라늄 좋은 모종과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당근마켓이나 제라늄 모종들을 많이 사실 겁니다. 그런데 좋은 모종은 어떤 모종이냐, 아니면 어느 시기에 분갈이를 해야 되냐, 어느 크기에 분갈이를 해야 되냐 잘 모르신 분들이 있어서 어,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작고 아담한 제라늄들은 이제 분갈이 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했을 때 보면은 화분을 받고 나서 흙을 보면 됩니다. 흙을. 흙을 보면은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아마 뿌리가 덜 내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위에는 말짱인데 뿌리가 하나도 안 내려 있습니다. 이런 제라늄들은 분갈이를 하면 잘못하면 죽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적응이 덜 돼서. 이런 것들은 분갈이를 좀 이따 해야 됩니다. 언제? 뿌리가 이렇게 돌, 돌렸을 때. 자, 또 다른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제라늄 좀 분갈이한 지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작은데 뿌리가 이렇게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분갈이 하면 좀 위험합니다. 왜? 이 연한 실뿌리가 내렸는데 여기가 상처가 나거나 어, 상처가 나가 그러면 물이 들어가면은 썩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분갈이 하면 약간 좀 이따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걸 해야 되냐? 우리가 화분을 이렇게 뒤집어 보가지고 뿌리가 여기 나왔을 때, 하얀 실뿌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이렇게 실뿌리가 나왔을 때, 이게 실뿌리 이랬을 때 하는 것이 분갈이가 좋습니다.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가 나왔을 때 분갈이 하는 게 가장 정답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간혹가다 이렇게 좀 나이 먹은 제라늄들을 받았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더 좋습니다. 왜? 완전히 적응이 돼 가지고 뿌리를 털어도 잘 안 죽습니다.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런 뿌리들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쩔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완전히 털어내도 죽지를 않습니다. 자, 이 좋은 모종이라는 것은 이렇게 뿌리가 완전히 털었을 때가 좋은 모종이고, 또 분갈이 할 때 여기에 뿌리가 나왔을 때가 좋은 모종입니다. 시기가. 자, 야, 분갈이라는 것은 내가 예쁜 화분에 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렇게 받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키우는 것보다 여러분들 원하는 화분에 분갈이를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분갈이 크기입니다. 자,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가 있고 십오 센티미터가 있고 십팔 센티미터가 있습니다. 자, 제라늄은 분갈이를 작은 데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내가 물 조절을 못하기 때문에. 밥그릇이 크면은 나도 모르게 물을 많이 줍니다.
제라늄의 죽음 거의 구십 퍼센트 원인이 뭐냐, 물관계입니다. 물을 많이 줬을 때 대부분 물러져서 죽습니다. 그래서 밥그릇이 큰, 밥그릇이 크면 나도 모르게 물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제라늄은 분갈이를 작은 데다 해라는 것이 그겁니다. 초보자들은. 자, 대부분 분갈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많이 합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분갈이했을 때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같은 치수입니다. 우리 집에 파는 것들 대부분 다 십이 센티미터의 규격이라고 팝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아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위를 먼저 털어줍니다. 위를 먼저. 위를 먼저 털어주고, 그리고 밑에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밑에다 흙을 집어넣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기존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깊게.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이거 완벽한 분갈이가 된 겁니다. 왜? 내가 원하는 화분에. 나는 분갈이 하기 싫다. 그러면 이런 데다 심어도 됩니다. 근데 이제 보기가 싫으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여러분들의, 어, 좋아하는 화분에 분갈이를 할 겁니다. 반대로 이제 나이 먹은 분갈이를 제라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뿌리가 털어 있으면은 여기를 우리를 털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털어주고 다시 또 분갈이를 하는 거 하면 됩니다. 자, 나는 그렇지 않고 난 더 키우려고 그런다. 나는 십오 센티미터나 십팔 센티미터 키우려고 그런다. 그러면 더 큰 데다 흙을 털지 말고 그대로 흙만 이렇게 집어넣고 그대로 이렇게 흙만 채워주는 게 됩니다. 이렇게 흙만 채워주면. 왜? 흙을 털면 그만큼 뿌리가 상하기 때문에 늦게 자라고 덜 자랍니다. 그래서 더 키우려고 그랬을 때는 흙을 털지 말고 그대로 하고, 나는 그만 키울 때는 이렇게 흙을 털어주는 겁니다. 자, 저는 이제 이걸 큰 데에다 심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에다, 십팔 센티미터에다. 그럴 때는 흙 털지 말고 이렇게 그냥 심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심어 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언제 분가 물을 주냐? 분갈이 하고 바로 물을 줘도 됐습니다. 줄 때는 흠뻑 주고 다음에 거득이 말았을 때 물을 조금씩 주는 겁니다. 왜? 한 번에 많이 주면 잘못하면 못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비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행비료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걸 흙에다 섞어줘도 되고, 우리 농장 같은 경우는 흙에다 섞어주는 겁니다. 왜? 올리기가 힘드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데다 이렇게 화분 하나에 한 스푼씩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이 고행비료는, 코팅된 비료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구 개월까지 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서서히 녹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분갈이하고 나서 어디에다 놔두냐? 다른 식물들은 그늘에다 놔두는데 제라늄만은 분갈이하고 햇빛에 놔둬도 괜찮습니다.
왜? 햇빛을 좋아하고 또 그늘에 너무 들어가 있으면 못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분갈이 하고 나서는 어, 물을 흠뻑 주고 햇빛에 놔두면 됩니다. 바람이 잘 부는 햇빛에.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라늄 초보자들이 모종을 받았을 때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